자, 이 그림의 제목은 트랜스젠더예요. 양성애자죠. 성을 바꾼 사람. 즉 성 정체성에 혼란을 느껴. 여성인데 남성이 되고 싶기도 하고 남성인데 여성이 되고 싶기도 하고, 또 해외 토픽 보니까 어떤 사람은 남성인데 여자로 갔다가 또 남성으로 갔다 몇 번을 했더라고, 수술을. 사람이 갈등하는 거죠, 계속. 그래서 자기의 모든 성에 대해서 갈등하는 이유, 나를 여자로도 인정할 수 없고 남자로도 인정할 수 없는 사람을 위한 그림이에요. 그냥 인정해라. 나의 여자 마음도 남자 마음도 둘 다 있는 게 정상이다. 어떤 여자든 남자든 여성성만 있거나 남성성만 있지 않거든. 여자 마음도 있고 남자 마음도 있어서 다 인정하라. 아, 두 마음 다 인정시키는 그림이라 이 그림을 보면 남성성도 보이고 여성성도 보여요. 두 마음 다 인정하라. 그림 그림이에요. 트랜스젠더입니다. 이혜라 개인전에 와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이혜라를 볼 수 있다. <laughs> 두 번째, 영체 그림의 실물을 영접할 수 있다. 살아있는 영체 그림 확인하러 오세요. 세 번째, 이혜라 작가의 라이브 드로잉이 있다. 같이 마음과 마음으로 소통하면서 라이브 드로잉하는 그 장면, 그 자리에 함께 있으면서 마음으로 소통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네 번째, 서울에서 하는 올해의 마지막 전시회입니다. 이제 다시는 안 올지도 몰라요. 내년에도 후년에도 안 올 수 있어요. 이제 정말 마지막. 다섯 번째, 재미있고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 보통 전시회와 다르게 지루하거나 그냥 그림 감상만 하지 않고 그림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지 그림 리딩을 해주고요. 그리고 영체 카드, 제 그림으로 만든 카드죠. 그 카드를 통해 여러분의 운세를 봐드립니다. 밤에는 나이트 갤러리가 있어요. 그림과 같이 춤추는 건 어떤 느낌일까? 또 라이브 드로잉을 통해서 화가와 함께 같이 그림을 그리는 재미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림뿐이 아니라 이혜라 작가의 노래 실력도 볼 수 있어요. 그리 잘하지 못해도 사랑으로 아픔으로 같이 하는 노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아트쇼, 마음이 살아있는 세상, 마음이 담긴 그림은 살아있다. 그림이 살아있는 걸, 실존하는 걸 생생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현장. 이혜라의 전시회 오월 삼일부터 오월 십삼일까지 모나코 스페이스에서 열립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오셔서 마음이 정말 살아있고 그 마음 속에서 노는 것이 얼마나 재미있으며 몸과 마음을 치유시켜주고 생생하게 우리와 함께하는 그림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예술의 세계로 풍덩 뛰어들어 보세요. 너와 내가 하나인 세상을 주제로 펼쳐지는 이혜라 작가의 전시회. 여러분 오셔서 너와 내가 하나임을 확인하시고 영체 그림 속에서 치유받으시길 바랍니다.